서울 도심의 어느 작고 평화로운 골목, 민석 씨와 혜진 씨 가족의 작은 집이 유난히 어두워졌습니다. 향 연기 냄새가 공기 중에 남아 있습니다. 밤에는 절의 종소리가 울리고 소리 없이 눈물이 흘렀다. 그것은 모두 고통스러운 그림을 만듭니다. 8년 동안 기다리던 두 살배기 아들 민호는 이제 잠자는 천사처럼 작은 하얀 관 속에 조용히 누워 있습니다. 수많은 고난을 겪어온 강인한 군인 민석 씨는 이제는 실망한 아버지일 뿐이다. 그는 옆에 꼼짝도 하지 않고 서 있었고 그의 어린 아들을 바라보며 근육질의 어깨를 떨고 있었습니다. 원래는 온화하고 강인했던 어머니 혜진 씨는 이제 비교할 수 없는 고통 속의 작은 존재에 불과합니다. 교사로서 그녀는 항상 학생들에게 믿음과 희망에 대해 가르칩니다. 그러나 지금 그녀 자신은 돌이킬 수 없는 상실의 한가운데에 있다. 아기 민호는 그들의 외아들일 뿐만 아니라 부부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값진 선물입니다. 많은 치료와 많은 기대 끝에 아기 민호는 그들의 삶의 밝은 빛처럼 다가왔습니다. 천사 같은 미소와 별처럼 빛나는 눈을 가진 소녀는 그 작은 가족에게 완전한 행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갑작스런 발열로 인한 뇌수막염으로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습니다. 무거운 분위기 속에 친척들과 이웃들이 모여들었지만 누구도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작고 민첩한 발로 골목을 뛰어다니는 민호를 본 사람들은 이제 조용히 눈물을 닦아냈다. 지난주에도 그 소년은 여기서 웃고 있었습니다. 지금 왜 거기 누워있나요? 할머니의 무거운 한숨, 늙은 이웃이 모든 사람을 대변하는 것처럼 울렸다. 작은 집에서의 시간은 멈춘 것 같았다. 혜진 씨의 비명소리, 덕 씨의 한숨, 그리고 공간을 뒤덮은 무거운 침묵만이 남았다. 그런데 모든 것이 끝난 줄 알았던 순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기적이 갑자기 일어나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조용한 밤, 새하얀 관 속의 아기 민호가 평화롭게 누워있는 작은 집에는 애절한 분위기가 감돌았다. 젊은 엄마 혜진 씨는 극심한 고통에 쓰러졌습니다. 그녀는 인생이 이 작은 천사를 떠났다는 것을 알았지만 여전히 아이 옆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은 마지막 온기를 붙잡기라도 하듯 민호의 차가운 작은 손을 부드럽게 어루만졌다. 그러다 문득 쏟아질 것 같은 눈물 속에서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아이의 작은 손에서 뭔가가 살짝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처음에는 지난 며칠 동안의 고통과 피로로 인한 환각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느낌은 너무 현실적이었습니다. 닭, 준호. 그녀는 겁에 질려 눈을 크게 뜨고 숨이 막혀 울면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수많은 역경을 이겨낸 강인한 군인 민석 씨가 아내 곁으로 달려왔습니다. 그는 그녀를 안심시키려고 노력했지만 그 자신도 그의 마음속에 작은 희망의 빛이 스며드는 것을 느꼈습니다. 너무 피곤한 것 같아요. 그는 말했지만 여전히 걱정스러운 눈빛을 숨길 수 없었다. 그리고 민호에게 손을 얹었을 때 그 자신도 아이의 작은 몸에 가느다란 온기가 돌아오는 것을 느꼈다. 두 사람 모두 잠에서 깨어났고 이것이 단지 환상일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빨리 미영 언니한테 전화해. 혜진 자매는 경험이 풍부한 간호사인 언니를 언급하며 다급하게 말했다. 찰나의 순간에 미영 씨는 상심에 눈이 붉어졌지만 이제는 집중력이 가득한 채 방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녀의 경험을 통해 그녀는 민호의 약하지만 명확한 맥박을 빠르게 확인하고 인식했습니다. 지금 구급차를 불러주세요. 그녀는 흥분한 목소리로 소리쳤다. 평소에는 조용하던 방이 이제는 혼란스러워졌다. 이웃들이 모여들었고 차를 가지러 달려가는 사람도 있고 의사를 부르는 사람도 있었고 모두 숨을 죽이고 아기 민호를 바라보았습니다. 시신은 죽은 줄 알았으나 이제 기적적으로 살아나는 조짐이 나타나고 있다. 미영 씨는 계속해서 기도를 중얼거리며 활력 징후를 확인했다. 그 사이 준호 오빠와 혜진 언니는 한순간도 아이에게서 눈을 떼지 않은 채 꼼짝하지 않고 서 있었다. 구급차의 사이렌 소리가 밤을 깨며 울렸다. 붉고 푸른 빛이 번쩍이는 오래된 벽에 빛이 비쳐 마치 드라마틱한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준다. 의료진은 급히 민호를 확인하고 가족들이 바랐던 바가 무엇인지 확인했습니다. 아기에게는 여전히 생명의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혜진 씨의 숨이 막히는 것과 준호 씨의 눈물 어린 눈이 얽혀 고통과 희망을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았던 순간 그 연약했던 삶이 다시 불붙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적은 또한 더 큰 질문을 불러일으킵니다. 애초에 민호를 구했어야 했던 바로 그 사람들이 어떻게 민호와 같은 삶을 잊을 수 있었겠습니까?
이야기는 한밤중의 기적에 그치지 않고 소위 운명이라는 이면에 숨어있는 무책임함을 폭로하는 여정이기도 하다. 답답하고 어수선한 작은 집의 공간에서 누구도 깊게 생각할 틈이 없었는데 혜진 씨가 나 살아있어요 라고 외쳤을 때 민서가 당장 구급차를 불러 방 전체가 악몽에서 깨어난 것 같았다. 민석 씨는 곧바로 구급차를 부르러 달려갔고 간호사로 일하는 누나 미영 씨는 떨리지만 노련한 손으로 민호를 확인하러 급히 달려왔다. 그녀는 생명의 흔적을 느끼기 위해 아기의 가슴을 만졌습니다. 맥박은 약하지만 명확합니다. 미영 씨는 비명을 질렀고 그녀의 눈은 충격과 기쁨을 동시에 느꼈지만 민호의 상태는 너무 허약했습니다. 공기순환을 위해 모두가 창문을 모두 열었습니다. 그녀는 재빨리 주위를 둘러보았다. 이웃들이 달려와 도움을 줬고 옆집에 사는 탐 삼촌은 오토바이를 타고 집 근처에 있는 의사를 찾았다. 또 다른 사람은 현장에서 긴급 구호를 하기 위해 따뜻한 수건을 가지러 달려갔다. 기대감에 집안 공기가 얼어붙는 것 같았다. 멀리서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졌지만 민석 씨와 혜진 씨에게는 1초가 100년처럼 느껴졌다. 꼼짝도 하지 않고 가쁜 숨을 쉬며 누워있는 아들을 바라보던 혜진 씨는 남편의 손을 꼭 붙잡고 눈물을 흘렸다. 너무 무서워요. 만약 당신이, 만약 당신이. 그녀는 감히 말을 끝내지 못했습니다. 덕 씨는 위험에 직면한 군인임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눈빛에 담긴 두려움을 감출 수 없습니다. 그는 아내에게 힘을 주고 싶은 듯 아내의 손을 더욱 꼭 잡았다. 마침내 구급차가 문 앞에 멈췄을 때 구급대원들이 재빨리 들어왔다. 아기의 맥박은 아직이지만 매우 약합니다. 즉시 아기를 병원으로 데려가야 한다. 고 직원 중 한 명이 다급하게 말했다. 그들은 신속하게 민호를 들것에 눕히고 모니터를 연결하여 심박수와 산소 수준을 확인했습니다. 직원들은 준호 형제와 혜진 자매에게 함께 오라고 손짓했습니다. 구급차에서는 모든 일이 회오리 바람처럼 일어났습니다. 장치에서는 계속해서 신호음이 울려 민호의 위독한 상태를 알렸습니다. 한 구급대원은 호흡관을 삽입하려 했고 다른 구급대원은 혈압을 확인했다. 혜진 씨는 아이 옆에 앉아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민호 꼬마야, 어서. 난 여기 있어요. 당신을 아무데도 보내지 않을 거예요. 그녀는 목소리가 갈라져 속삭였습니다. 안준호는 그의 옆에 앉아 아내의 손을 꼭 잡고 아들에게서 눈을 떼지 않았다. 길을 안내하는 연약한 희망의 광선처럼 빨간색과 파란색의 빛이 어둠 속에서 번쩍였습니다. 우리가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의사와 간호사로 구성된 팀 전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민호는 곧바로 중환자실로 밀려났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지금 행동해야 합니다. 응급실에서 철수 박사가 소생술을 시작했다고 밝혔다. 밖에서는 준호 오빠와 혜진 언니가 기대감에 얼어붙은 듯한 표정을 지었다. 미영 씨는 언니와 오빠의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 의학적 조치를 계속 설명했지만 자신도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응급실 안에서는 죽음과의 치열한 사투가 벌어지고 있다. 의료기기는 계속해서 소리를 내는데 의사들은 최선을 다합니다. 갑자기 모니터에서 더 안정적인 심박수로 더 강한 신호가 방출되었습니다. 그러자 한 의사는 아이는 위험에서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주치의가 피곤하면서도 안도한 표정으로 나가자 온 가족은 공포에서 벗어나는 순간 거의 무너질 뻔했다. 그는 아이는 위험에서 벗어났지만 좀 더 지켜봐야 한다고 말했다. 준호 남매와 혜진 남매는 민호가 구원받았다는 기쁨뿐 아니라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악몽을 겪었기 때문에 서로의 품에 안겨 눈물을 흘렸다. 그러나 이것은 회복을 향한 여정의 시작일 뿐이며 무엇이 잘못되어 가족을 이 끔찍한 상황에 빠뜨렸는지에 대한 답을 찾는 것입니다. 병원 응급실 복도는 모든 희망을 짓밟을 듯 차가웠다. 민석 씨와 혜진 씨는 하얗게 질릴 정도로 두 손을 꼭 맞잡고 멍하니 앉아 있었다. 간호사로 일하는 언니 미영 씨는 아기 민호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의사들이 온 힘을 다하고 있는 중환자실 문에서 눈을 떼지 않았다. 매 순간은 깨지기 쉬운 희망과 커져가는 두려움 사이의 말없는 싸움입니다. 거의 한 시간 동안의 긴장 끝에 갑자기 응급실 문이 열렸습니다. 죽은 듯 날카로운 눈빛의 노인인 철수 박사가 진지한 표정으로 걸어나갔다. 준호 형제와 혜진 자매는 즉시 일어나 아들의 운명에 대한 판결을 기다리며 눈을 그에게 고정했습니다. 아기 민호는 위험에서 벗어났습니다.
현재 활력 징후를 안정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의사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둘 다 1,000파운드의 짐을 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혜진 씨는 눈물을 주체할 수 없이 흘렀고 준호는 무릎을 꿇고 조용히 하늘 땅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하지만 의사는 아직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음 문장은 그들의 마음을 꿰뚫는 칼과 같았다. 아기 민호는 정말 죽지 않았어요. 아이는 뇌수막염 합병증으로 깊은 혼수 상태에 빠졌는데 가장 심각한 것은 진단의 오류였다고 말했다. 의사의 말은 모두를 어리둥절하게 만들었습니다. 실수란 무슨 뜻입니까, 박사님? 안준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의사는 심호흡을 하고 그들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이전 아기를 병원에 데려갔을 때 활력 징후가 매우 약해 특수 장비를 사용하지 않으면 감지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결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아기의 사망을 일찍 선언한 것은 심각한 실수였다고 말했다. 혜진 씨는 놀라서 입술을 떨며 말을 잇지 못하고 뒤로 물러섰다. 어떻게 그런 실수가 있을 수 있나요? 의사들이 내 아이가 사라졌다고 하더군요. 그녀는 숨이 막혔다. 그녀의 질문은 무거운 침묵을 깨뜨리는 벼락과도 같았다. 미영 씨는 언니의 손을 꼭 잡고 눈빛의 분노가 뚜렷이 드러났습니다. 이건 용납될 수 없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인생이 버려졌습니다. 주치의는 낮은 목소리로 내부 조사를 진행 중이며 책임을 명확히 하겠다고 말했다. 이번 실수는 가족들에게 불필요한 고통을 안겨줬을 뿐만 아니라 민호가 살아갈 기회를 거의 앗아가는 일이 됐다고 말했다. 모두가 여전히 놀란 표정을 짓고 있는 가운데 한 젊은 의사가 다급한 표정을 지으며 회복실에서 뛰어나갔다. 아기 민호가 눈에 가벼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모니터링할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공지가 울렸다. 모두의 마음속에 희망을 밝히는 작은 불꽃처럼 그는 군 생활로 굳어진 아내의 차가운 손을 두 손으로 꼭 잡았다. 우리는 놓지 않을 거예요, 혜진. 민호가 우리한테 돌아올 거예요. 하지만 준호 형제와 혜진 자매의 마음에는 희망과는 별개로 분노의 파도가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아들의 생명을 되찾기 위해 싸울 뿐만 아니라 가족을 나락으로 몰아넣은 과실에 대한 정의를 요구하기 위해 싸운다. 어떤 상황에서도 늘 침착했던 미영 씨는 이제 분노를 감추지 못한다. 나는 이 일이 침묵하도록 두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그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민호뿐만 아니라 저희와 같은 상황에 처해 있을 다른 가족들을 위해서도 모든 사실을 밝힐 것이라고 말했다. 그리고 병원의 춥고 어두운 밤, 그들은 아기 민호의 연약한 생명을 구했을 뿐만 아니라 연민과 책임감만 있을 것 같았던 문 뒤의 진실과 맞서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다. 끝까지 가기로 맹세하는 여행. 아기 민호의 생명은 구됐지만 그녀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직후 민석 씨와 혜진 씨의 가족은 진실이 침묵 속에 묻히도록 놔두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경험이 풍부한 간호사인 미영 씨의 도움으로 민호의 사망을 오진하게 된 오류에 대한 긴급 조사를 병원에 요청했다. 병원은 즉시 전문위원회를 설치해 민호의 진료와 치료 과정 전반을 심의했다. 아기를 처음 검사한 개인 병원부터 아기가 사망 선고를 받은 병원까지 의료 기록을 자세히 검토했다. 점차 의료 절차의 과실과 허점에 대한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그날 당직 의사는 아기의 사망을 선언하기 전에 활력 징후를 충분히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조사위원회 예비보고서에는 이 내용이 준호 씨 가족에게 충격을 주었다고 한다. 우리 아이는 한 번도 목숨을 잃은 적이 없어요. 그들은 무책임하게 소년의 기회를 빼앗아갔습니다. 혜진 씨는 눈물을 흘리며 비명을 질렀습니다. 조사가 진행되면서 또 다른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다. 민호가 처음 진료를 받은 개인 병원의 의사는 무책임할 뿐 아니라 유효한 의사면허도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이었다. 그는 축구 경기를 중계하는 전화기에 눈을 고정한 채 대략적인 검사와 약만 처방했을 뿐이었다. 열이 높고 입술이 파랗게 질려서 힐끗 쳐다보며 괜찮다고 하더군요. 이분은 의사인가요? 혜진 씨는 조사위원회 회의에서 이 이야기를 듣고 울컥했다. 자신감 넘치는 외모와 입소문을 타고 쌓은 명성을 지닌 덕 박사는 한 번도 유효한 개업 자격증을 취득한 적이 없는 것으로 드러났다. 게다가 그의 진료소는 사람이 붐비는 골목에 위치해 있어 수년 동안 완전히 불법적으로 운영되어 왔습니다. 인증되지 않은 의료시설이 이렇게 오랫동안 존재할 수 있을 것이라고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많은 환자들이 이러한 무책임함의 피해자가 되었다는 사실이다. 조사는 독일 의사 개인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보건부는 민간 의료에 대한 엄격한 관리 및 감독 부족으로 인해 그의 진료소가 적발되지 않고 수년 동안 운영되어 왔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고립된 사건이 아닙니다. 보건부 관계자는 기자회견에서 면허 없이 운영되는 유사한 진료소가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많은 것을 발견했다고 말했다. 이 진료소 의료진도 소환돼 조사를 받았다. 간호사 중 한 명은 준호 의사가 환자를 철저히 진찰하지 않고 피상적인 진단을 내리거나 약을 처방하는 경우를 많이 봤다고 털어놨다. 우리는 그것이 잘못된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직장을 잃을까봐 두려워합니다. 간호사가 걱정스러운 눈으로 말했습니다. 준호 박사의 단점은 잘못된 진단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정말 꼼꼼히 확인했다면 아기 민호가 뇌수막염을 조기에 발견해 신속하게 치료받을 수 있었을 텐데요. 그러나 그의 무관심과 무책임은 민석 남매와 혜진 누나의 가족을 악몽에 빠뜨리고 외동딸을 잃을 뻔했다. 몇 년을 기다린 끝에 소위 의사라는 사람이 자신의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우리 아이가 얼마나 큰 고통을 견뎌야 했는지 상상할 수 없었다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위험에 직면한 군인으로서 그는 사람을 구하는 임무를 맡은 사람들의 무책임이 가장 큰 위험에서 비롯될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어 그는 내 아이를 제대로 진찰도 하지 않았다고 덧붙였다. 혜진 씨는 그냥 몇 초만 쳐다보더니 해열제를 처방하고 집에 가라고 하더군요. 걱정스럽게 더 물어보니 아무렇지도 않게 괜찮아라고 대답하더군요. 아이들이 열이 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가장 가슴 아픈 것은 그가 진행 중인 축구 경기를 보며 휴대폰에 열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병원에 근무하는 의사들은 처방에 따라 철저한 생체검사 과정을 따르지 않고 예비 징후에 따라 사망을 선언하는 결정을 내립니다. 조사 보고서에는 아기의 심장 박동이 약하고 호흡이 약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민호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특수 장비를 사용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금만 자세히 살펴보고 올바른 절차만 밟았더라면 내 아들이 차가운 관 속에서 오랜 시간을 견디지 않아도 되었을 것이고 우리 가족도 이런 고통을 겪지 않았을 텐데 라고 낮지만 분노가 가득한 목소리로 말했다. 조사는 병원 내부에서 더 큰 규모로 빠르게 옮겨졌습니다. 보건부가 개입해 불법 개인병원과 병원 의료진 등 관련 관계자를 소환했다. 이러한 연구 결과를 알리기 위해 기자회견이 열렸으며 이는 대중의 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우리는 진단과 치료 과정에서 심각한 오류를 많이 발견했습니다. 이는 고립된 사건이 아니라 건강관리 시스템에 결함이 있다는 징후입니다. 라고 보건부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항상 가족과 동행해온 미영 씨는 이런 실수를 계속하게 놔둘 수는 없다며 답답함을 감추지 못했다. 민호는 운이 좋았지만 이렇게 무책임하게 방치된 아이들이 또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이번 사건은 민석 씨 가족에게 개인적인 교훈일 뿐만 아니라 민간 의료관리의 허술함을 사회 전체에 경종시키는 일이기도 하다. 준호 박사님과 같은 무면허 진료소는 관리기관의 소홀함과 국민의 정보 부족으로 인해 쉽게 존재할 수 있습니다. 많은 가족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 느슨한 시스템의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보건부는 즉시 준호 박사의 진료소와 해당 지역 유사 시설의 폐쇄를 명령했습니다. 준호 씨는 불법 진료와 환자 위험 혐의로 법정 기소됐다. 하지만 민석 씨 가족에게는 이러한 과실로 인한 고통과 결과가 오랫동안 지속될 것입니다. 우리는 기적 덕분에 민호를 되찾았지만 이만큼 운이 좋지 않은 가족이 얼마나 될까요? 혜진 씨는 결의에 찬 눈빛으로 말했다. 의료체계가 좋아져 다시는 이런 고통을 겪지 않아도 될 때까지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족의 비극을 통해 사회는 생명을 무책임한 손에 맡길 수 없으며 각 생명의 안전을 양심과 엄정한 관리로 지켜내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충격적인 사건 이후에도 기적의 빛을 밝혔습니다. 베이비 민호의 이야기는 여론뿐만 아니라 의료계 전체의 관심의 초점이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의료 과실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뿐만 아니라 사회로부터 압력을 받고 있는 당국의 관리 책임에 대한 큰 의문을 제기한다.
보건당국은 이와 같은 비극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강력히 대응해야 했다. 보건부 청장은 이날 기자간담회에서 의료 시스템에 아직도 이런 오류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다며 심각성을 숨기지 못했다. 이는 개인이나 의료기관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니터링 및 관리 시스템 전체의 실패입니다. 이에 따라 민간 의료체계 전체를 검토 점검하고 시내 전역의 민간병원, 특히 무면허 운영기관을 엄격히 점검한다는 세 가지 주요 목표에 초점을 맞춘 종합계획이 발표됐다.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는 시설은 즉시 운영을 중단하고 엄격한 법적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새로운 면허 및 규제 시스템이 시행되어 모든 현직 의사와 의료진이 충분한 자격을 갖추고 책임감을 갖도록 보장할 것입니다. 동시에 의료훈련과 감독을 강화한다. 공공 및 민간 병원을 포함한 모든 의료시설은 특히 중요한 사례를 진단하고 치료할 때 의료 절차를 엄격하게 준수해야 합니다. 아기 민호가 당초 사망 선고를 받은 병원 역시 비난을 피할 수 없었다. 여론과 민석 씨 가족의 압력으로 병원 지도부는 공식 기자회견을 열어 사과하고 그 경험을 통해 교훈을 얻을 것을 약속했습니다. 병원장은 무거운 표정으로 이번 사건은 값비싼 교훈이고 우리가 모든 책임을 진다. 우리 의료진은 환자의 안전이 항상 최우선이 되도록 근본적으로 변화해야 할 것입니다. 병원은 특히 중요한 경우에 생존 확인 절차에 대해 모든 의료진을 대상으로 의무교육을 시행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관적인 감정에 의존하지 않고 약한 생체 신호를 신속하게 감지할 수 있도록 현대 의료 장비에 투자할 것입니다. 독립적인 협의체인 내부 모니터링팀을 구성해 정기적으로 의료 서비스 품질을 모니터링하고 평가에 실수가 반복되지 않도록 하겠다고 말했다. 베이비 민호의 이야기는 소속사와 병원의 약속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는 의료 시스템 전반에 걸쳐 개혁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많은 개인 병원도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일반 가정부터 사회운동가까지 국민들은 의료기관의 투명성과 책임성을 요구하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비정부기구와 의료단체가 대중인식 캠페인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한순간의 부주의나 취약한 시스템 때문에 모든 인간의 생명이 간과될 수는 없습니다. 아기 민호 같은 이야기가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먼저 해야 한다. 고 의료단체 관계자는 말했다. 민석 씨와 혜진 씨 가족들에게 그 다짐은 위로일 뿐만 아니라 그들의 싸움이 헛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기도 했습니다.
군인으로서 둑 씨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나는 조국을 지키기 위해 수년 동안 싸웠지만 내 아들의 생명을 되찾기 위한 싸움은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싸움입니다. 이번 변화가 더 많은 가족을 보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작은 기적이 작은 민호의 이야기가 무책임하게 잠들어 있던 의료계를 밝히고 일깨우는 큰 불이 되었습니다. 이는 가족에게 정의를 가져올 뿐만 아니라 의료인의 책임감과 마음으로 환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이 존중되고 보호되는 보다 안전한 미래를 위한 기회를 열어줍니다. 귀한 시간을 내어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흥미롭고 의미 있었다면 채널의 구독 버튼을 아낌없이 주시고 댓글과 제안도 남겨주세요. 그것이 채널이 나날이 성장하도록 돕는 원동력이 됩니다. 매우 감사합니다.